먼저 물어봐요. 원딜 뭐 하세요? 이렇게 먼저 물어봐 주는 게 원딜은 굉장히 고맙거든. 맨날 자기가 서포트 뭐 하냐고 물어봤는데 우리 서폿이 먼저 뭐 하냐고 물어봐 준다?
꿈에서도 이 선택을 후회하게 될 거다.
아주 야무지죠. 징크스? Top 앨리스? 아니 이거 씨발 top 앨리스를 내가 시즌 몇에 봤었던 거야? 아니 친구야. 아니 top 앨리스는 아니 요즘 뭐 top에서 앨리스 좀 써요? 나 진짜 모르는데. 아니 안 하잖아. 아니 안 하잖아요. 씨발 0.6%가 왜 걸려? 아니 0.6%의 사나이가 씨발. 아 우리 팀이 0.6%라니. 곧잘 하겠죠? 0.6%면 근데 잘해 보통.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은 전설적
안 돼, 안 돼, 안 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
씨발 덫! 아니 크스야 덫은 어디다 팔아먹었어? 진짜 미치겠네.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아니 크랩하고 이렇게 어퍼컷 하면 아래 덫 딱 깔면 그게 어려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학살 중입니다.
잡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렇지. 됐어. 이러면 됐어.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덫! 이 새끼 덫 안 까는 게 습관이네 그냥.
빗나가지 않아.
샤코야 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게 말했다. 원래 좋은 말 안 나가는데. 뭐해 징크스야. 템 나와? 이게 뭐해?
정신 집중. 들지 않는다.
야 크스야. 아 왔구나. 씨발 튕긴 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발분에 간 거야? Q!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이런 대참사가. 아지르야, 넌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맞는 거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우, 쉣! 아니, 리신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너가 그걸 이기면은, 씨발, 다리우스가 기분이 많이 안 좋지 않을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분신? 아, 코가 진짜 무쓸모구나, 지금. 배달 있잖아, 궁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여줘! 보여줘, 아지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지르야, 너도 할 수 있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쉣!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아지르야, 이러고 씨발 15선에 하자고 하면 어떡해.
다음 사건으로.
1kill 6대 노워시한 아지르가 범인일까? 15kill을 먹었지만 왠지 모르게 킬값을 1도 못하고 있는 징크스가 잘못일까? 그냥 8death 받고 억울해하고 있는 블리츠가 잘못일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최선을 다하셨잖아, 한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최선만 다하셨잖아. <clears throat> 아, 리신 줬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리신아.
아니, 진아. 제라스를 밴하면 어떡해, 임마. 무슨 서포트를 하라고 나보고 지금. 럭스온?
어디 한번 길을 밝혀보죠.
아, 왜 제라스를 밴했어, 그니까. 이건 너 잘못이야. 받아들여. 아무리 봐도 이 표정이, 네, 좀 그렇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힘내라. 아, 이 나서스가 많이 나오네. 근데 오늘 나서스 한 4번 본 것 같은데, 세네 번? 아, 미안합니다.
잘 가먹고 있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퍼스트 블러드.
그래, 하나 죽었잖아. 한 잔에. 하나만 죽었으니까. 그냥 죽음을 받아들일 걸 그랬나?
아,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쉬 여왕의 이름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 좋았다, 진아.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레벨업이 아주 야무졌어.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진 갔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한 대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따봉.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진아 좀 실망이야.
이제 좀 듯한 장면이
예측 불허의 필요성은 거부하겠어.
여기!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제게 힘을 주소서.
진아 어때? 지리지? 나 럭스 나름 나쁘지 않게 하는 걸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을 피할 수 없음을 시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아 좋아? 이 새끼들은 꼭 지들 망하면 씹어치지. 아, 씨발, 다른 라인을 보고 희망을 좀 가져.
포탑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깊숙한 곳에 잠들어있던
아름다운
학살 중입니다.
예술이 너의
제이스야, 우리가 있잖아. 너가 더 이상 지리지만 않는다면 어떻게든 해볼게. 타워만 좀 지켜봐.
우주가 창조하고 바다여
박수를 치는
그렇지! 좋아! 아니, 나서스가 한번 깝쳐보려고 온 것 같은데 어림없어. 우리도 시식이 천국이야. 왜 이래?
뻔히 버티리라.
제압되었습니다.
새끼 연기 지리네. 넌 내가 인정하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이스야. 아니, 제이스 씨발아. 얘들아. 아니, 제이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들의 변덕이 주전이지.
학살 중입니다.
나의 의무야.
아니, 이 새끼 게임 진짜 존나 대충 하네.
죽음에서 그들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 그렇지. 딱! 여기!
전장의 지배자.
딱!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해준다 했잖아.
는 거부하겠어.
오케이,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죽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헛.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장시키지.
나서스? 나서스는 뚜벅이야, 제이스야. 다음부터 절대 포기하지 마.
승리.
진아, 좋았다. 우리 둘의 호흡. 무무한테도 주고 싶은데, 서포터니까.